다 같이 한 마음으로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멘. 주님 안에 거하면 모든 두려움은, 모든 문제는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이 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시기 바로 전날 밤에 선포되었던 메시지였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큰 폭풍과 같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한 번도 예수님과 떨어져 지내보지 않았던 제자들이 이제는 때가 되었었을 때 예수님 십자가 위에 오르시게 되었고 제자들이 홀로 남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홀로 남겨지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농부시란다. 그럼 나는 포도나무이고 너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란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너무 귀한 말씀이죠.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쉽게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농부시고요. 여러분, 예수의 포도나무이고 그 예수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고 좌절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키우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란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포도나무를 하나님께서 농부가 되어서 키우신다는 것입니다. 너무 귀한 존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상에 나가서도 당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아픔이 있어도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고 내가 예수님의 자녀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 라는 그 믿음으로 당당하게 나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열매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말씀하셔요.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는 다른 나무와 달리 포도나무의 가치는 열매입니다. 다른 나무는 재목으로도 쓰이고 참 유용하게 잘 쓰이지만 포도나무는 덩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재목으로 쓸 수도 없고, 그리고 또한 마디마디가 있어서 여러분 어떤 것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수세기를 거쳐서 포도나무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포도나무에 열린 포도송이는 기쁨과 환희와 축제 상징이 되죠. 풍성함의 상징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도나무에 열매가 맺혀줘야 되는 겁니다. 열매가 없으면 포도나무는 의미가 없어요. 필요가 없습니다. 포도나무를 가지고 여러분 땔감으로 쓴다 할지라도 땔감으로 잘 쓰지 않는 것이 포도나무라고 합니다. 끄름도 많이 나고요. 그리고 또한 잘 태워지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 땔감으로도 쓸 수 없는 가치 없는 나무가 포도나무예요. 그러나 그 열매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그 열매가 너무 찬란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포도나무에 가지고 너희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어떤 열매입니까? 갈라디아서 말씀 5장 22절과 23절 말씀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님의 9가지 열매가 우리 삶에 주렁주렁 맺혀져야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 만약 열매가 맺어지지 아니한다면 난 너희를 제거할 것이고, 또한 열매 맺는 가지가 있다면 더 열매를 잘 맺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열매가 맺지 않으면 제거해버린다. 아, 하나님께서 버리시는구나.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자녀가 되어도 내 삶의 열매, 사랑이랑 화평, 충성, 온유, 절제, 자비, 양선, 모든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없으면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는구나. 나는 예수님 자녀가 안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한다면 그건 잘못된 해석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여러분 영접하는 그 순간에 나의 이름은, 나의 영혼은 이미 생명책에 기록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원이 우리 행위에 따라서 구원의 여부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나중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를 영접하면 이미 나는 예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자녀는 우리가 죄를 지었다 해서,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열매가 좀 없다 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무너졌다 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면서 넌 내 자녀 아니야, 내가 너에게 베푼 구원 취소해 라고 말씀하신 분이 아닙니다. 구원은 취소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 구원이 취소가 된다면 우리 행위에 의하여서 우리의 열매에 의해서 구원이 취소가 된다면 우리 구원이 참 많이 취소될 것입니다. 어제는 구원 받은 것 같은데 오늘 혈기를 내고 나면은요, 어떻습니까? 나 오늘 구원 취소됐네. 그럼 다시 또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 뭔가 노력을 해야 되겠죠. 뭔가 열심히 행위를 해야 되겠죠. 구원은 그렇게 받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전에 그가 그렇게 살았어요. 그는 항상 고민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설 수 있는가, 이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 그래서 날마다 그는 호되게 자기 육체를 여러분 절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호되게 자신의 육체를 금하는 행위를 많이 했어요. 날마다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만 좀 오라고. 루터, 당신 그만 오시라고. 내 안에 죄가 있는데 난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고해성사를 했어요. 그런데도 고해성사를 하고 뒤돌아서면 여전히 자신 안에 분노, 화, 짜증, 우울감이 있는 겁니다. 아, 이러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 완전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 다시 또 달려갑니다. 또 고해성사합니다. 내 속에 화가 있습니다. 분노가 있습니다. 우울감이 있습니다. 돌아서는 순간에 또 분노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가 이런 말을 동시에 합니다. 나는 더욱 거룩해지려고 하면 할수록 더더욱 양심이 괴로웠다라는 말을 해요. 맞아요. 더 양심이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깨달았어요. 행위로 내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고해성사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어떠한 행동으로 거룩게 되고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걸 그가 깨닫는 순간에 그가 자유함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됐을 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내가 죄인입니다. 이 죄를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믿음으로 내가 그분의 보혈의 피를 믿음으로 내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는 그 피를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내가 그 피를 마심으로, 내가 그 피에 흠뻑 적심으로 나는 새롭게 되었습니다. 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걸 믿는 순간에 주님 말합니다. 너는 의로운 의인이란다. 넌 나의 자녀란다. 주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행위로 주님 앞에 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어떠한 여러분 행동으로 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2절의 말씀, 너가 열매가 없으면, 성경 말하죠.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 했을 때 그 제거의 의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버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한 하나님께서 나 너 버릴 거야, 구원 취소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지금 우리가 열매가 없다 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좀 연약하다 해서, 무너진다 해서 주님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열매를 맺으실 수 있도록 들어 올려주신 분이시고 맺으실 수 있도록 가지치기를 하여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여기서 제거해 버리신다는 헬라어 단어는 아이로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이로의 단어에는 제거하는 다는 뜻도 있지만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쓰여지는 단어는 집어들다, 집다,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포도나무의 가지는 다른 나무들과 좀 다릅니다. 호박류와 같은 것은 땅으로 이렇게 여러 퍼져갑니다. 그래서 땅으로 이게 뻗어져 나가서도 충분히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런데 포도나무는 여러분 땅으로 뻗어져 있는 가지를 들어서 이렇게 동글동글 돌돌돌 말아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포도 열매가 위에서 주렁주렁 맺혀져요. 근데 그 가지가 스스로 잘 알아서 돌돌 말아서 위로 올라가면 참 좋으련만 어떤 가지는 땅속으로 땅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농부가 그것을 싹 들어가지고요, 이런 포도나무에 돌돌돌 말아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으면, 구원 받았으면 땅으로 땅으로 들어가지 말고 저 천성을 향해 살아야 되는데 땅으로 땅으로 들어가네, 세상 정욕으로 살아가네. 그러면 주님은 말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매었구나. 그리스도님은 스스로 알아서 은혜를 받았으니까 저 천성을 향해서 돌돌 말아서 올라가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땅으로 가지가 뻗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농부이신 하나님께서는 그걸 싹 들어가지고요, 위로 올려놓는 겁니다. 열매 맺으라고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그 채찍은 참 무서워요. 맞아요. 그것이 고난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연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귀한 성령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땅속으로만 땅속으로만 땅의 것만 취합니다. 하늘의 것을 취하지 않습니다. 세상 물질에 매여 있습니다. 환경에 매여 있습니다. 명예에 매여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정에서 어떤 사업장, 직장, 모든 관계, 건강 이런 모든 것들을 싹 들어올려서 가정에서도 하나님은 빼내시고요, 행복이라는 이 거짓된 행복에서도 하나님은 들어올리시고 사업장에서도 직장에서도 때로는 좀 이동시키기도 하면서 저 천성을 향해 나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을 75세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안 되겠다, 아브라함이 그 이름 그대로 좋은 아버지로만 살려고 하는구나. 너는 아브라함이 아니야. 너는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아브라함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75세 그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 너무 익숙한 땅에서 싹 들어 올려서 믿음의 길을 가게 하지 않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길을 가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12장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유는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땅의 사람이 되어서 좋은 아버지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너는 복이 되어서 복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온 열방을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해야 되는 복의 통로자로 삼기를 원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주님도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지 아니할 때, 우리가 세상 것에 매여 있을 때, 환경에 매여 있을 때, 세상 정욕 중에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 세상에서 싹 들어 올리셔가지고 좀 외롭게 만드시기도 하시고요, 또 가난하게 만드시기도 하시고, 또 세상과의 모든 관계를 끊게도 하시면서 주님께서 들어올려서 철저히 또한 고립도 시키시고 빼앗기도 하십니다. 낮추기도 하십니다. 너무 아프죠? 그런데 깨달으십시오. 그건 아픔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징계라는 것이 있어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하지 않는 아들은 없지요. 여러분, 그가 아들이라면, 사생자가 아니라면 징계합니다. 그래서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징계가 없다면 그건 사생자예요. 친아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버지 사랑을 깨닫게 되면 여러분도 부모님이 여러분을 호되게 여러분 혼을 낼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의 뜻을 알고 부모님 아픔을 알고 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히려 더 죄송합니다. 이제 정말 잘 살게요. 그래서 하나님께 크게 징계받거나 호되게 혼이 나고 나면 오히려 더 감격하면서 하나님 정말 잘 살게요. 제대로 살게요. 주님, 내가 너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네요. 라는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9절 말씀처럼요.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아멘. 더 복종하며 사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를 들어 올리실 때, 나의 모든 환경에서, 내가 익숙했던 환경, 죄된 환경에서 들어 올리실 때 내가 그 의미를 알기 시작하면, 그 고난이 해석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삶이 무엇인가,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아는 순간에 우리는 그 들어올리는 그 사랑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 채찍도, 또 나에게 하시는 그 가지치기도 이제는 우리에게는 감사로 행복으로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4절과 5절 말씀, 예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그 누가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를 떠나서는 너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누가, 어떤 사람이 감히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길이시고 예수님은 진리시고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할 수 있습니다. Without Jesus you can do nothing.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돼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자꾸 예수님 없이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내 모습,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오늘 이 쉬운 방법, 예수님 안에 거하여라, 예수님 안에 거하여라, 내 말씀에 예수님 안에 거하겠습니다. 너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 말씀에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께 거하기 위해서는 의식을 해야 돼요. 내가 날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의식, 그리고 내가 지금 예수님과 거하고 있는가를 점검할 수 있는 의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말을 할 때, 생각을 할 때, 내가 움직일 때, 내 발걸음이 옮겨다니는 그 순간마다 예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기뻐 들으실 수 있는 말을 내가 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생각을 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 수 있는 공간으로 내가 가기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일만 내가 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의식을 하셔야 돼요. 예수님에 대한 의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의식이 없이는 우리는 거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주님, 나 혼자 앞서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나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예수님을 의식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오늘 말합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단다. 우리가 날마다 의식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날마다 의식하는 거룩한 생활을 해나갈 때, 또한 우리가 날마다 의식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한 절 한 절 살아갈 때 그 삶이 참 복된 삶이에요. 그럴 때 우리 삶에는 자신도 다 알지 못했지만 날마다 우리의 삶에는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내가 무슨 결정을 하려고 할 때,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할 때, 내가 때로는 내 감정에 앞서려고 할 때, 주님, 이 말이, 이 감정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감정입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생각이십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결정이십니까? 라고 한번 되묻고 무릎을 꿇고 주님을 의식하기 시작할 때 난 주님 안에 거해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주님 안에 거해야지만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믿고 나갈 때 한 번 더 묻는 거예요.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나눴던 것처럼 찰스 스퍼전 목사님 했던 그 말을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의 영혼 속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와 그 사랑에 대한 의식이 우리의 능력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없이 죄인을 회심시킬 수 없습니다. 마치 하늘의 별을 만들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빛나게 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들러붙어 있어야 합니다. 참 말이 여러분 굉장히 원색적이지만 좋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들러붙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과 갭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떨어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로부터 오는 능력 위에 모든 능력을 다 빼앗겨도 행복합니다. 주님께서 제 부가 되기까지 저를 한 푼도 없는 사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주의 보고 속에 제 손을 깊이 넣게 하여 주옵소서. 제 안에 있는 모든 근육을 다 빼앗아 가셔서 주님 품에 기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들러붙어 있는 그 삶, 너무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많은 열매가 맺게 될 것이란다. 그러면서 주님은 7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여러분 축복하여 주십니다. 의식으로 끝나는 건 아니야. 사랑하는 첫 번째는 주님 향한 의식. 그럼 첫 번째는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열매를 맺는데 여러분 마침은 아니에요. 주님 안에 거하셨다면 열매를 맺으시려면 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구하는 것이 먼저는 아닙니다. 먼저 주님 안에 거하셔야 돼요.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기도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더 많이 하고 싶은 것처럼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면 거할수록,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주님 안에 거하기를 의식하면 할수록 나의 모든 삶에는 기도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에게 명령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쉬지 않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날마다 예수 안에 거하기를 의식하기 시작하면은 쉬지 않고 기도하게 돼요. 주님, 내가 일을 어떻게 하기 원합니까? 내가 어느 누구를 만나기 원합니까? 지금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에 영권을 주시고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쉬지 않고 지금 의식하고 기도하게 되는데, 주님 오늘 말하잖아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너의 입술 쉬지 않고 구하게 되어 있어. 주님 안에 거하면 거할수록 누릴 수 있는 특권은 기도의 특권이에요. 근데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기도가 안 돼요. 기도를 못해요. 기도할 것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입술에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데 한번 오늘 말씀 7절 말씀을 통하여서 정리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이루시는 열매, 결과, 기도의 응답은 구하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기도 응답이 있는 겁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하지 않고는 여러분 주님께 받을 수 없어요. 찾지 않고서는 주님께 받을 수 없어요. 문을 두드리지 않고서는 열리지 않습니다. 구하지 않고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 말합니다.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구하라. 여러분들 혹시 기도를 하시다가 내가 지금 정욕을 해서 구하는 거 아닐까? 아, 내가 지금 욕심은 아닌가? 여러분 굉장히 좀 고민하십니까? 그걸 고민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 더 거하면서 주님의 기쁨 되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주께 거하면서 여러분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갈 때 어느 순간에 여러분은 정욕을 위한 기도, 욕심을 위한 기도를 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정욕을 위한, 욕심을 위한 기도를 하다가도 내 안에 성령님께서 막으십니다. 그럼 멈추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삶 자체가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들어오기 시작할 때 내 삶 전체가 기도가 되는 겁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삶을 살기 원해요. 그러면 주님께서 원합니다. 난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꿈을 꾸는 대로, 당신께서 기도하고 바라고 꿈꾸는 그대로 나는 이루어 주리라. 고린도 후서 말씀 1장 20절 말씀에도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yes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은 yes가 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 약속하십니다. 너가 주님 안에 거하고 마음껏 원하는 대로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예수 우리의 포도나무세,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공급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맞아요. 우리는 가지 같기 때문에, 가지기 때문에 예수님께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 들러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신 예수님께 수천 수만 가지의 그리스도인들의 브랜치들이, 가지들이 붙어있죠. 그리고 그 가지들이 각자 현장에서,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일터에서, 사회에서, 이 나라 인도 세계 열방 곳곳에서 모든 가지들이 예수님의 원뿌리인 포도나무 예수께 붙어서 그 예수부터 능력을 받고 모든 가정, 여러분 현장, 사회, 세계, 열방까지 뻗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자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겁니다. 성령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박국서 2장 14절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아멘. 온 세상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해지는 그날이 오기까지 한 가지가 된 저와 여러분은 이번 한 주간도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일터에서, 사회에서, 곳곳에서 살아내십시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 주시리라. 주님 안에 거하고 마음껏 꿈을 꾸십시오. 기대하십시오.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여러분 생애를 축복하십시오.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십시오. 사업장을 축복하십시오. 일터를 축복하십시오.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십시오. 주님께서 약속합니다. 내 안에 거하는 나, 내 안에 거하는 나의 자녀, 나의 자녀가 구하는 모든 것을 내가 이루어 주리라.